안녕하세요, 타세입니다. 오늘 함께 소개시켜드릴 브랜드는 모토벨로의 전기 자전거들인데요. 오늘 총 5가지를 들고 나와봤습니다. 첫 번째 전기 자전거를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전기 자전거는 XG7 36V 8.8A 모델인데요. 한번 어떤 자전거인지 봐보도록 하시죠. 네, 타세키가 165.4인데요. 지금 기본 사이즈로 살짝 높여놓은 사이즈고요. 앉았을 때 양발이 착지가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제원상으로는 키 150인 여성분들도 쉽게 타실 수가 있고요. 150부터 170까지 시트고가 조절 가능합니다. 18인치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고요. 편하게 짐을 실을 수 있는 바구니, 라이트 기능과 크락션, 3단으로 설정할 수 있는 모터, 봉지걸이, 홈이 파여 있어서 쉽게 탈 수 있는 낮은 시트 프레임, 배터리 안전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경사각도는 20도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 일단 추천하는 고객분들에게는 노인분들이나 여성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일단 가벼워서 다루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모델은 모토벨로의 XG7 36V 8.8A 모델이었습니다. 자, 다음 제품도 한번 봐보도록 하시죠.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모토벨로의 K10이라는 모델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26인치 휠이 장착되었고요. 스펙은 36V 15A, 모터 힘은 350W가 적용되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경사각도는 20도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 앞뒤 디스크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가서 훨씬 더 안정적인 제동력을 보여줍니다. 기어는 시마노 7단 미션 기어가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계기판과 크락션, 라이트까지 기본 제공합니다. 자, 배터리 탈부착 방식은 열쇠 장치가 있어서 위아래로 쉽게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캐리어가 있어서 짐 또는 여행용 가방까지 실을 수 있습니다. 이 모델 K10 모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여행, 출퇴근, 일상생활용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한번 충전하면 100km까지 주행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렸던 모델은 K10이라는 모델이었고요. 36V 15A 350W의 모터를 착용한 제품이었고요. 여기까지 이 모델의 소개를 끝내고 다음 모델을 한번 보시죠. 네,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모토벨로의 tx7 모델입니다. 36V에 7.8A, 모터는 350W짜리로 준비했고요. 한번 충전으로 갈 수 있는 거리는 100km입니다.
기본적으로 LED 라이트와 20인치 팻 타이어가 적용되었고요. 계기판에서는 워킹 모드를 적용해서 걸어 다닐 때는 입력이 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세팅 모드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버튼은 간단하게 빨간 버튼과 파란 버튼이 있는데요. 빨간 버튼 같은 경우는 라이트, 크락션, 기본 모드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어는 7단 시마노 미션 기어가 들어가 있고요. 완전 폴딩이 돼서 쉽게 접었다 폈다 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이색적인 부분은 두 사람이 탈 수 있다는 거고요. 배터리 탈부착과 동시에 tandem 발판이 접어졌다가 펴졌다 아주 간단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TX7이라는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다음 제품을 함께 봐보도록 하시죠. 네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요, 모토벨로의 하이스펙 모델 FS10 모델입니다. 네, 기본적으로 26.5인치 휠 베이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full LCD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고 배터리 간편하게 탈부착 시스템과 7단 미션 기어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한 번 충전으로 120km까지 주행 가능하고요. 48V 15A에서 나오는 힘, 그리고 모터 500W가 적용되어 있어서 굉장히 높은 언덕도 적용 가능합니다. 네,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렸던 모델은 모토벨로의 FS10 모델이었고요. 48V 15A, 모터는 500W 모터였습니다. 자, 다음 제품도 함께 봐보도록 하시죠. 네, 다섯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모토벨로의 XT7 프로 3라는 모델입니다. 기본 스펙은 48V 15A 500W짜리 모터를 기본적으로 채택하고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20인치 팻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고요. 라이트는 LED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한번 껐다 켰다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목 부분부터 바디까지 폴딩, 접이식이 가능해서 차량의 수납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모토벨로 5가지 전기 자전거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더 궁금한 사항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는 타세, 전기 자전거도 타세와 함께 하세요.